이 제품은 수퍼럭스에서 출시한 L401U 모델입니다. 1인치 large diaphragm USB 마이크로폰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패키지를 개봉을 하면 스폰지로 잘 싸져 있고요. 그리고 컴퓨터와 연결하는 USB 케이블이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이렇게 설명서도 제공이 되고요. 스폰지 하나를 더 열면, 자, 묵직하고 큼지막한 L401U 본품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L401U 모델은요, 기본적으로 윈드스크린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영국의 근위병 모자처럼 아주 튼튼하고 1인치 라지 다이어프램 USB 마이크로폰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패키지를 한번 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패키지를 개봉을 하면 스폰지로 잘 싸져 있고요. 그리고 컴퓨터와 연결하는 USB 케이블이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이렇게 설명서도 제공이 되고요. 스폰지 하나를 더 열면, 자, 묵직하고 큼지막한 L401U 본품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L401U 모델은요, 기본적으로 윈드스크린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영국의 근위병 모자처럼 아주 튼튼하고 단단해 보이는 그런 윈드스크린입니다. 패키지는 이렇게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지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델이 보이시겠지만은 반짝거리는 다이어프램인데요. 1인치의 다른 일반적인 콘덴서 마이크들보다는 훨씬 큰 다이어프램을 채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장소에서든지 보다 더 소리가 따뜻하고 더 좋은 소리를 얻을 수 있다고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스위치는 뮤트를 선택하는 스위치고요. 두 번째 마이크의 볼륨을 조절하는 노브, 그 다음에 마이크의 소리와 그리고 컴퓨터에서 나오는 소리를 믹싱할 때 어느 쪽에 더 소리값을 줄 것인지를 선택하는 노브, 마지막으로 이어폰 볼륨 노브는 하단부에 제공되고 있는 3.5mm 이어폰에 실제로 여러분들이 레코딩을 하시면서 여러분들 소리를 모니터링 할 수 있는데요. 그때 사용하는 마이크 볼륨이 되겠습니다. 제품을 이렇게 연결하고 컴퓨터에 연결하면 제품 상단에 있는 램프에 불이 들어오고 plug in play, 컴퓨터에 연결하시자마자 바로 다른 드라이버를 설치한다든지 다른 디지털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설치하지 않아도 이 자체만으로도 바로 컴퓨터의 소리를 레코딩하거나 혹은 방송하실 수 있는 그런 준비 상태가 다 된 겁니다. 이렇게 오디오 인터페이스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USB 콘덴서 마이크들은 바로 여러분들이 홈 레코딩을 하시든지 아니면 강의를 하시든지 유튜브 활동을 하실 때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비가 되겠습니다. 수퍼럭스의 L401U 모델에 대한 설명입니다.